안녕하세요, 시크입니다. 오늘은 택티션으로 석궁 빌드를 만들어 왔습니다. 원래는 타이탄으로 석궁 빌드를 만들었다가 인벤에서 어떤 분이 택티션으로 석궁 빌드를 하시는 걸 보고 저도 택티션으로 옮겨봤는데 제가 하려는 빌드는 택티션이랑 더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잘 맞춰서 만들었으니까 영상 재밌게 봐주세요. 먼저 빌드 메커니즘부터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은 석궁 빌드이고요. 주 스킬은 이 공성폭포로 매핑을 돌고 있고요. 그 다음에 보스전 같은 경우에는 폭발 6탄으로 보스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원키 위주로 사용할 수 있게 빌드를 만들었고요. 생존 기제로는 생명력을 올린 다음에 이 악무는 띠라는 고유 허리띠가 있어요. 이게 능력이 뭐냐면은 1초마다 생명력을 상실을 하지만 이 생명력 플라스크를 먹게 되면은 내가 현재 가지고 있는 생명력의 2배까지 생명력을 유지시켜주는 벨트예요. 그래서 포션을 먹으면 생명력이 올라가고 그 다음에 1초마다 계속 생명력이 떨어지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매핑을 하시다가 이 포션을 계속 먹어줘야 되는 귀찮음은 생기지만 그만큼 안정성을 높였고요. 만약 이 악무는 띠가 구하기가 힘드신 분들은 그냥 헤드헌터 끼시고 목걸이도 굳이 별의 보석 말고 희귀 목걸이 끼셔도 똑같거든요. 제가 이 별목을 낀 이유가 최대한 생명력을 올려서 이 악무는 띠 효율을 많이 받기 위해서 별의 목걸이를 꼈고요. 일반 레어 목걸이랑 딜이나 솔직히 에너지도 별로 차이가 없습니다. 근데 오히려 희귀 목걸이를 사용을 하면 정신력을 더 쓸 수가 있죠. 저는 이 별의 목걸이를 씀으로써 이 정신력을 엄청 빠듯하게 일단 쓰고 있고요. 그나마 택티션의 전쟁 노드에서 정신력을 반으로 줄여주는 게 있어서 이 정도로 많은 스킬들을 사용하고 있는데 제 세팅을 이해를 하셨다면 그 정도의 커스텀은 아마 가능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본인의 상황에 맞게 바꿔서 사용을 하셔도 문제는 없습니다. 이 빌드를 따라 하실 때 제가 딜적인 기재를 어떤 걸 썼고 생존은 어떤 기재를 썼는지를 이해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시고, 그걸 이해하신 부분에서 더 알맞은 상황이나 본인이 맞는 템에 맞게 세팅을 바꾸셔도 돌아가는 데는 큰 문제가 없거든요. 근데 제가 사용하고 있는 딜 기재를 변경을 하신다든지 아니면 생존 기재를 다르게 바꾸신다고 하면은 분명 저랑 달라질 거기 때문에 일단 이해하시고 바꾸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럼 스킬과 아이템, 패시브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스킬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한눈에 볼 수 있도록 그림을 그려봤고요. 스킬 편하게 세팅을 이걸 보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대재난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재해전령, 얼음의 전령, 천둥의 전령을 제공을 해줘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재해전령에는 따로 스킬 gem을 넣지 않습니다. 그리고 얼음의 전령에는 신경 과부하와 전기처형을 넣어줘서 전기처형이 가능하도록 보조gem을 넣어줬고요. 그 다음에 원거리 사격 넣어서 데미지를 조금 늘려줬습니다. 만약에 이 빈 곳도 채우고 싶으신 분들은 <clears throat> 넉넉한 호신부 같은 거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천둥의 전령은 동결을 걸기 위해서 냉기주입, 얼음세기, 빙하작용, 혹독 사용해서 이 냉기 피해를 최대한 올려서 동결을 걸 수 있도록 세팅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 활량한 석궁에 진혼곡이라는 기본 스킬을 제공을 해주는데 이거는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기본 평타는 사용하고 있지 않고요. 그리고 공성폭포는 무도의 속도와 가속을 사용을 해서 이 무도의 속도는 쏠 때의 속도고요. 가속은 떨어질 때의 속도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다 사용을 해줘야 투사체가 땅바닥에 닿을 때까지 속도가 단축이 되기 때문에 두 개를 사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데미지를 올리기 위해서 원시적인 병기를 사용을 했고, 이 범위가 있어요. 보시면 대상 획득 반경이라고 내가 타점을 찍었을 때 그 주위의 반경이거든요. 그래서 이 반경이 높으면 높을수록 맵에 있는 몬스터가 많이 맞게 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많이 맞추기 위해서 내뻗기와 강해진 효과를 사용을 했고요. 타이탄으로 했을 때는 이 획득 반경을 8m까지 늘렸었다가 지금은 택티션이기 때문에 그만큼까지는 못 당겼고, 이 정도만으로도 매핑에는 큰 무리가 없기 때문에 일단 이 정도로 맞춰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매핑을 도와줄 수 있는 점화시 시전 사용하고 있고요. 이 공성폭포의 이 폭파 데미지를 보시면 화염 피해가 생각보다 높으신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점화가 생각보다 잘 걸리기 때문에 점화시 시전을 사용하고 있고요. 점화시 시전 안에는 전도성 징표, 그 다음에 에너지를 채워주는 기제와 과잉, 이 전도성 징표는 제한이 걸려있는 스킬이기 때문에 징표가 찍힌 대상이 한 마리로 제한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징표는 한 마리밖에 계속 생성이 안 되고 이 과잉을 통해서 징표가 두 번이 발생할 수 있게 과잉을 넣어준 거고요. 그리고 자극은 이제 데미지를 좀 더 추가시키기 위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자극과 얼음세기는 매핑에 진짜 큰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에 원소융합은 보스전 때 사용하기 위해서 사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삼위일체는 보스전과 매핑에도 둘 다 사용을 하고 있고, 레벨을 23을 맞춰서 원소 피해를 최대한 높게 맞춰준 상태입니다. 매핑이나 보스전이나 이 삼위일체가 꼭 세 가지 원소가 다 채워질 필요는 없어요. 매핑 때는 평균 2개면 되고요. 보스전 때는 하나만 돼도 데미지 증폭이 있기 때문에 최대한 데미지를 늘려주기 위해서 사용을 하는 거라 이 데미지를 다 채우려고 세팅을 좀 더 변경하고 하셔도 되지만 무의미하다고 저는 판단을 해서 그냥 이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매핑을 좀 더 빠르게 도와줄 전멸을 사용하고 있고요. 전멸에는 이 전멸의 쿨을 줄여주고 그 다음에 좀 생존을 도와줄 수 있는 기제를 넣어놨습니다. 그 다음에 이 근접을 했을 때 이 전멸로 이동을 하게 되면은 몬스터들 사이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그때 끔사를 당할 경우가 많이 발생을 해요. 근데 이 신성모독과 같이 쓰게 되면 몬스터가 바로 때리지 않고 좀 느려지기 때문에 제가 공격할 시간이 나와서 그 끔사를 방지를 해줍니다. 그래서 신성모독은 이 시간의 사슬을 넣고 사용하고 있고요. 이 시간의 사슬의 효과를 좀 더 증폭시키기 위해서 보조잼을 추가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강포한계는 이 가속의 오라가 붙어있는 강포한계를 사용을 꼭 하셔야 되고, 가속의 오라로 이동속도와 공격속도의 이점을 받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소환수를 좀 더 오래 살릴 수 있는 기제들을 넣어주었고요. 그리고 보스전에서 데미지를 좀 더 늘려주기 위해서 폭풍 보조를 설치하게 되면 이 범위 안에 들어와 있을 때 격노가 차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격노를 최대한 많이 쌓아서 데미지를 좀 더 증폭할 수 있게, 이게 30이 되었을 때 30% 증폭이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데미지가 엄청 유의미하기 때문에 폭풍의 보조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스전용 폭발유탄입니다. 일단 저는 폭발유탄은 무기를 스왑해서 사용하고 있고요.
이 폭발 유탄의 보조잼은 꼭 이렇게 하셔야 최대 효율이 나실 거예요. 일단은 이 유탄이 개수가 한정적이기 때문에 저희는 석궁에서 하나를 챙기고, 그 다음에 난사로 두 개를 챙기고, 그리고 이 화물이라는 보조잼이 한 번 더 작동하도록 하는 기제라서 이런 식으로 유탄을 최대한 개수를 늘려준 상태예요. 그래서 이 딜을 최대한 많이 뽑아내기 위해서 난사와 화물 이렇게 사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로우 라이프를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처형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스전이기 때문에 효과 집중으로 범위는 줄여도 데미지를 높이는 기제 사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추가 딜을 늘리기 위해서 신중 사용하고 있습니다. 스킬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이템도 제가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정리를 해놨으니까 아이템 맞추실 때 참고 부탁드릴게요. 일단 무기부터 보면은 1번 무기는 이 최후의 한탄 사용 중이고요. 이 무기는 일단 타락으로 홈 3개 뚫린 게 데미지가 가장 강력해요. 그래서 이 모든 원소 추가 피해로 획득하는 걸 사용하고 있고요. 물리 피해와 공격 속도가 이제 높은 걸 사용하면 좋은데 굳이 비싸게 높은 걸 찾으셔도 데미지가 많이 차이가 없기 때문에 본인 currency에 맞게 구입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2번 무기는 이 연속 포격 석궁, 이 베이스로 된 석궁을 무조건 구하셔야 되고, 그 이유가 기본 고정 속성이 유탄 스킬이 투사체가 한 개 더 추가가 발사가 되기 때문에 데미지적으로 많이 차이가 나요. 그래서 꼭 이 베이스의 석궁을 구하셔야 되고, 가장 중요한 옵션은 접두에서는 이 공격 스킬의 원소 피해와 물리 피해 퍼센트 증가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속성 피해는 번개 피해가 와도 되고, 뭐 물리 플랫, 화염 플랫, 번개 플랫 이 세 가지 중에 아무거나 오셔도 되고, 굳이 없으셔도 데미지적으로는 충분하실 겁니다. 그리고 전미연은 모든 투사체 스킬 레벨이 높이 붙어 있을수록 좋고요. 그리고 저는 치명타 확률이나 치명타 피해 이런 걸 사용하지 않는 빌드이기 때문에 그 외의 옵션은 아무거나 붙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 빌드는 치명타 확률과 치명타 피해를 전혀 사용하지 않는 빌드입니다. 그리고 투구는 가장 깊은 탑 사용하고 있고요. 정신력이 컬업이 되어 있는 걸 사용 중인데, 정신력이 붙어 있는 걸 사용을 하셔야 저랑 비슷하게 세팅을 하실 수가 있고, 정신력이 만약에 붙어 있지 않으시면 제가 쓴 스킬 중에 무언가를 분명 빼셔야 됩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가슴 방어구는 다가오는 대제나를 사용하고 있고요. 이 스킬 레벨이 19레벨짜리가 있어요. 그래서 19레벨짜리 쓰는 게 제일 좋지만 그게 없다면 그냥 18레벨 쓰셔도 되고요. 컬업으로는 홈이 3개가 뚫려 있는 게 좋고, 홈에는 최대 생명력을 올리기 위해서 최대 생명력을 올려줬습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매물은 생명력 최대치와 모든 원소 저항이 높으면 높을수록 좋습니다. 그리고 장갑은 일단은 플랫 데미지가 아주 의미가 없는 건 아닌데요. 플랫 데미지가 높으면 높을수록 좋고, 저는 생명력 최대치가 있는 거를 일단 구하기 위해서 레어 장갑을 사용 중이고요. 전미어에는 본인이 필요한 저항이 붙어 있으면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내가 만약에 레어 장갑을 구하기가 힘드시다 하시는 분들은 호화를 끼셔도 상관은 없지만 이 생명력 최대치를 땡길 수가 없기 때문에 저는 이왕이면 레어 장갑을 구하셔서 생명력을 최대한 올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신발은 저는 일단 회피 기반으로 했는데 회피가 그렇게 막 엄청 높진 않아요. 근데 아예 없는 것보다는 저는 회피가 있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회피 베이스를 구했고요. 회피나 방어도 본인이 원하는 취향에 따라서 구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옵션은 일단 이동속도가 있어야 매핑이 좀 더 빠르고 좋기 때문에 이동속도가 있는 걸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생명력 최대치, 그 다음에 나에게 부족한 저항들, 그리고 저는 타락으로 홈 2개 뚫린 거에서 최대 생명력을 올려준 상태입니다. 그리고 벨트는 악무는 띠 사용 중이고요. 이 악무는 띠가 가격이 조금 되기 때문에 이 악무는 띠를 사용하기 힘드신 분들은 그냥 헤드헌터 사용하셔서 사냥을 하셔도 크게 문제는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악무는 띠를 사용을 하게 되면은 확실히 생존력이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가능하시면 악무는 띠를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반지는 일단은 저는 제가 쓰는 빌드에는 항상 이 반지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모든 빌드에 이 3플랫이 들어가야 데미지가 어느 정도 나오게 돼요. 그래서 3플랫 반지는 하나 구비해 놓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모든 원소 저항과 스탯 이렇게 챙긴 반지를 사용 중입니다. 그래서 3플랫이 붙어있는 반지, 그 다음에 필요한 스탯과 저항이 있는 반지를 구하신 다음에 이 칼란드라로 복사를 하셔서 하나만 제대로 맞추시면 칼란드라 반지로 충분히 잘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목걸이는 별의 목걸이를 사용 중이고요. 별의 목걸이 타락된 매물은 무조건 순수한 힘이 낮고요. 그리고 만약에 별의 목걸이 말고 레어 목걸이를 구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정신력이 달려있고 생명력 최대치나 최대 생명력, 그리고 투사체 피해, 이런 부족한 스탯이나 저항 붙어있는 목걸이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 빌드는 치명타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생각보다 매물 구하기가 조금 더 수월하실 거예요. 호신부는 통과 의뢰 숫사슴 하나 사용하고 있고요. 기절과 동결 호신부 사용 중입니다. 아이템 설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패시브 설명하겠습니다. 일단 전직 노드부터 살펴보면은 이 택티션의 탄탄한 계획이 유지형 버프, 그러니까 정신력을 사용하는 버프가 점유가 50% 감폭이 돼요. 그래서 반으로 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전직 노드로 비싼 정신력 스킬들을 사용할 수가 있게 되고요. 그리고 이 공성폭포의 이동 불가 상태, 그러니까 전기처형, 동결, 고정, 그런 적에게 주는 피해가 증폭되는 기제가 있고, 택티션은 투사체 피해가 고정 축적이 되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이쪽 라인을 끝까지 찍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거는 깃발과 그 팀원들을 위한 스킬이기 때문에 굳이 찍으실 필요 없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다른 거는 찍을 만한 게 없어서 장비를 연마해라 찍어줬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1번 무기와 2번 무기를 나눠서, 1번 무기는 매핑용이고요. 2번 무기는 보스전이고 전부 나눠서 할당을 했고요. 그 이유가 보통 매핑용은 범위와 그 다음에 재사용 대기시간, 전멸을 사용하기 때문에, 보스전은 유탄이기 때문에 유탄에 관련된 내용을 찍고 보스전에서 데미지를 조금 더 올려주기 위해서 서로 나눠서 찍어놓은 상태입니다. 만약에 저랑 똑같이 1번 무기, 2번 무기를 사용하신다면 저처럼 나눠서 찍는 게 더 효율적이고요. 전체적으로 그냥 살펴보시면은 뭐 크게 어려운 건 없고, 이 강포한계를 사용하는 이유가 이 기운을 보돋는 동료를 찍게 되면은 이 피해 및 반려수 피해가 저희한테 20%가 들어오게 돼요. 그래서 데미지를 올려줄 수 있는 이 소형 노드 중에 20%면 엄청 큰 노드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많이 올려줄 수 있어서 데미지를 올리기 위해서 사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정신력을 조금 아끼기 위해서 반려수 점유도 하나 찍어놨습니다. 그 다음에 유탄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유탄 관련된 노드가 있어요. 그래서 유탄 피해와 유탄 스킬이 투사체가 한 개 더 추가되는 거, 그리고 재사용 횟수가 한 번 더 늘어나는 거, 이렇게 더 찍어준 상태고요. 그리고 피해를 더 올리기 위해서 이 피해류에도 조금 올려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마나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혈마법을 사용을 해서 마나를 아예 없앤 상태로 이 생명력이 소모되는 걸로 했습니다. 그 이유가 일단 이 최후의 한탄 자체가 사격 시 생명력을 300을 희생을 해요. 그러니까 300을 소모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차피 마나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마나가 굳이 필요가 없고, 보스전에서도 굳이 마나가 부족한 현상을 없애기 위해서 혈마법으로 아예 마나를 없앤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없앤 마나는 지능이 이제 마나를 담당을 하고 있는데 그 날린 지능이 아까워서 영웅적인 비극 올루스를 사용하게 되면 지능으로 인한 기본 보너스, 그러니까 마나통이 늘어나지 않는 대신에 지능당 회피가 증가하게 돼요. 그래서 이 회피를 좀 더 올려주기 위해서 영웅적인 비극 올루스를 사용 중이고요. 그 밖에 jewel들은 허무의 산물은 이 변함없는 자세를 해줘서 로우 라이프, 이 명중 피해를 올려주기 위해서 사용 중이고, 그리고 rare jewel 같은 경우에는 효과 범위와 접근 효과 범위, 그 다음에 처치시 생명력, 이 세 가지가 가장 좋고, 그 다음에 하나는 원소 피해나 점화 확률 이런 거 있으면 챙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치명타 확률을 쓰지 않기 때문에 치명타 확률은 굳이 없어주셔도 되고요. 저는 점화 확률로 일단 맞춰준 상태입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옵션은 효과 범위, 접근 효과 범위, 그 다음에 처치 생명력, 이 세 가지입니다. 그리고 과대망상 같은 경우에는 연날리기로 이동속도와 투사체 속도, 투사체 피해가 붙어있는 걸 사용 중이고요. 그 다음에 멀티태스킹으로 전멸의 쿨 타임을 줄여주고 있습니다. 이 멀티태스킹이나 위에 보면 박두가 있는데 전멸을 자주 쓰고 싶으시면 이런 재사용 대기 시간 회복 속도가 증가되는 옵션을 찍어 주셔야 되는데, 이런 박두 같은 경우는 직접 찍기가 힘들기 때문에 과대망상으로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그 밖에 효과 범위나 접근 효과 범위 아니면 데미지를 올려줄 수 있는 과대망상을 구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둠 저항 오래된 다이아몬드를 저는 사용 중이에요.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빌드가 정신력이 지금 190을 사용하고 있어요. 근데 이 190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 투구로는 부족하죠. 그래서 나머지 정신력은 이 어둠 저항 다이아몬드로 저는 채워졌고요. 일단 정신력 12가 붙어있고 생명력 최대치가 붙어있는 오래된 다이아몬드를 사용 중인데, 정신력 12에 화염 피해 증가나 번개 피해 증가 이렇게 피해류가 붙어있는 게 더 좋은데 일단 매물이 너무 비싸고 그나마 저에게 유의미한 옵션인 생명력 최대치가 붙어있는 오래된 다이아몬드를 사용 중이고, 정신력을 최대한 많이 땡겨오기 위해서 이쪽 노드에서 이 중간 패시브는 다 찍어준 상태입니다.
지금 제 레벨이 90레벨이에요. 보통 90레벨까지는 금방 찍거든요. 그래서 90레벨에 맞춰져 있는 패시브이기 때문에 90레벨이시면은 저랑 비슷하게 다 찍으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레벨이 이것보다 낮아가지고 조금 찍기 힘드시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재사용 대기 시간이나 효과 범위 같은 옵션들을 다 빼주셔서 데미지를 최대한 챙긴 상태로 레벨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전 시즌에도 이 석궁을 사용하지 안 해봤고 이번 시즌 와서 처음으로 석궁을 이제 해보게 됐는데 생각보다 석궁이 타격감도 괜찮고 스킬 괜찮은 것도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재밌게 빌드를 만들어 보았고 분명 이 빌드를 해보시면 그 석궁만의 재미를 느껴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저는 지금 다른 석궁의 스킬을 사용한 빌드를 또 다른 직업으로 만들고 있는데 이번 가이드가 재밌으셨다면 아마 다음 가이드도 마음에 드실 것 같아요. 재밌는 빌드 찾으셔서 즐기셨으면 좋겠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더 열심히 노력하는 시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